Não, isto é importante hoje, acho eu.
안녕하세요. 대학생 여러분, 새 학기를 맞아 노트북을 구매하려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Se quiseres gravar também, vai gravando os monitores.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대학생들에게 가장 적합한 노트북을 추천하고 선택할 때 고려해야 할 요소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노트북을 선택할 때는 사용 용도에 따라 적합한 모델을 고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문서 작업과 온라인 강의를 주로 하는 경우에는 가벼운 무게와 긴 배터리 수명을 갖춘 모델이 좋습니다. 프로그래밍이나 데이터 분석을 하는 경우라면 강력한 프로세서와 충분한 램 및 에스에스디 용량이 필수적입니다. 디자인 및 영상 편집을 한다면 고성능 씨피유와 지피유, 고해상도 디스플레이가 필요하며 게이밍까지 고려하는 경우에는 고주사율 디스플레이와 강력한 지피유, 발열 관리 기능이 뛰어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요 스펙을 비교해보면 프로세서는 인텔 아이 파이브 이상 또는 에이엠디 라이즌 파이브 이상이 적절하며 메모리는 최소 십육 기가바이트 이상, 가능하면 삼십이 기가바이트까지 확장할 수 있는 모델이 좋습니다. 저장 공간은 최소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를 추천하며 데이터 저장이 많은 경우에는 일 테라바이트 이상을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에프에이치디 이상의 해상도를 기본으로 하고 색 정확도가 중요한 작업을 한다면 오엘이디 또는 아이피에스 패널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배터리는 최소 여덟 시간 이상 지속되는 모델이 유리하며 이동이 잦은 학생들은 일 점 오 킬로그램 이하의 경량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편리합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년 대학생들에게 추천하는 노트북 탑 파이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하는 제품은 애플 맥북 에어 엠 쓰리입니다. 이 제품은 가볍고 배터리가 오래가며 맥오에스에 최적화되어 있어 문서 작업이나 온라인 강의, 디자인 작업을 하는 학생들에게 적합합니다. 하지만 가격이 높고 일부 전공에서는 윈도우 운영체제가 필수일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LG 그램 이천이십오입니다. 초경량으로 약 일 점 이 킬로그램의 무게를 자랑하며 배터리 수명이 길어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다만 고사양 작업인 영상 편집이나 게이밍에는 다소 부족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볍고 오래 사용할 수 있는 노트북을 원하는 학생들에게 추천합니다. 세 번째는 삼성 갤럭시북 포 프로입니다. 오엘이디 디스플레이와 터치스크린을 지원하며 윈도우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맥북에 비해 배터리 수명이 짧은 편이므로 이를 감안해야 합니다. 윈도우 기반의 고화질 디스플레이 노트북을 원하는 학생들에게 추천합니다. 네 번째는 델 XPS 십오입니다. 이 제품은 고성능 씨피유와 지피유를 탑재하고 있으며 프리미엄 디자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격이 높고 무게가 다소 나가는 편입니다. 따라서 영상 편집이나 프로그래밍, 멀티태스킹이 필요한 학생들에게 적합합니다. 마지막으로 레노버 씽크패드 엑스원 카본 젠 십이를 추천합니다. 이 제품은 내구성이 뛰어나고 비즈니스급 성능을 제공합니다. 다만 디자인이 다소 투박할 수 있습니다. 공학이나 비즈니스 전공 학생들처럼 튼튼한 노트북을 필요로 하는 경우에 적합한 모델입니다.
노트북을 구매할 때는 에이에스 및 보증기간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학생이라면 에이에스가 편리한 브랜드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운영체제를 확인하여 대학에서 사용하는 소프트웨어와의 호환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애플, 삼성, 엘지 등에서는 학생 할인을 제공하는 경우가 많으므로 이를 활용하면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무선 마우스, 외장 모니터, 키보드 커버 등의 액세서리도 함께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대학생을 위한 노트북 추천과 선택 가이드를 알아보았습니다. 정리하자면 문서 작업 및 강의용으로는 맥북 에어 엠쓰리와 엘지 그램이, 프로그래밍 및 디자인 작업에는 델 XPS 십오와 삼성 갤럭시북 사 프로가, 가성비와 내구성을 고려한다면 레노버 씽크패드 엑스원 카본이 적합합니다. 노트북은 한번 구매하면 오랫동안 사용해야 하는 만큼 자신의 전공과 용도를 꼼꼼히 따져보고 신중하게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Não, isto é importante hoje, acho eu.